안녕하세요, 락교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토지 면적이 49평이고 건물 면적이 88평으로 나와 있습니다. 감정가가 5억이었는데 현재는 한번 유찰돼서 3억 5,500까지 떨어진 물건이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. 1990년도에 지어진 걸 볼 수가 있고, 현재는 임차인이 4명이 있는 걸로 나와 있는데 2006년 5월 22일 날 근저당권 설정이 됐고, 지난 2020년 6월 30일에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 이 대출을 그대로 승계를 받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2006년 5월 22일 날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는 이 수원 새마을금고가 현재 말소기준 권리가 되어 있습니다. 전입신고를 보면 2013년, 20년, 17년, 15년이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자, 보시면 2층에 한 가구, 여기가 주인 세대로 보이고요. 1층에 두 가구, 지하에 두 가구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사진으로 잠깐 보면 약간 반지하 같은 느낌의 이런 문이 있고, 그리고 그 옆에 또 다른 지하층 문, 그리고 1층 문, 2층 문, 이렇게 1층 옆문까지 해서 총 5가구가 여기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봐도 인수받을 권리가 없기 때문에 깔끔한 물건인 걸 알 수가 있어요. 건축물 대장을 봐도 위반 건축물이 없죠. 근데 여기 보시면 감정평가를 잠깐 봐야 되는데 2억 9천만 원에 지난 2020년 6월 달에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2억 9천만 원에. 근데 여기 주변에 보시면 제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런 물건인 경우에는 시세 파악이 굉장히 어렵죠. 자, 2020년 6월에는 2억 9천에 거래가 됐는데 현재 감정가를 보면 5억으로 잡혀 있어요. 물론 2년 사이에 많이 이 부동산가가 올랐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이 감정평가를 보면요, 이 거래 사례에 비춰봤을 때 이 정도 금액에서 이 건물에도 적용을 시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반사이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 사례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자, 이 건물이 보고 계신 것처럼 이 건물이 지난 2020년에 거래가 된 실거래 내역 이 비교 사례로 선정이 됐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 좌측 건물이죠. 여기도 이 비교 사례에 선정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건물, 이 다가구 주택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좋아 보이시나요? 제가 볼 때는 이 실거래에 잡혀있는 이 물건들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에 실거래가 됐던 내역을 가지고 계산을 하다 보니까 감정가가 높게 잡힌 게 아닌가 싶어요. 실제로 2020년에 거래가 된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감정가가 잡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건물 컨디션도 보면 별로 좋지가 않죠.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살펴봐야겠고요. 이 동네 주변에 보시면 전세가 1억에서 6천만 원, 그리고 3천에 55만원 이렇게 다양하게 금액이 나와 있어서 이 시세마저도 조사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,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매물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임차인의 보증금을 보면 4천만 원, 2천만 원, 2,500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래서 월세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제가 찍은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로변 사이에 들어가다 보면 앞에 바로 보이죠? 여기는 건물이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보고 계신 것처럼 약간 이렇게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그런 형태고 출입구가 두 개였습니다. 그리고 이게 사람이 살고 있는 그 출입문이 굉장히 여기저기 뭔가 규칙적으로 위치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곳이 마치 3층 같지만 저기가 2층이고, 그리고 이 두 번째 중간에 있는 게 조금 높은 1층, 그리고 아래가 약간 반지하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건물 자체로 보면 3층 같은 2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고 계신 것처럼 저 위에가 2층이라고 현재 이 건축물 대장상에는 나와 있죠. 그리고 이 주변 자체가 약간 오래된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으로 이루어져 있고, 문이 열려있길래 한번 조심스럽게 들어가 봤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쪽 정면부가 여기가 1층 좌측 문인 것 같고요. 이쪽 아래가 지하 출입구, 현재 여기 택배가 와 있는 걸 보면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자, 다시 나가서 한번 살펴보면은 1층이 조금 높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지하에 위치한 현재 방도 완전 지하는 아니에요. 반지하 같은 느낌이죠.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이 계단 옆에 있는 출입구도 현관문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 있지만 1층에 해당하는 곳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문이 열려 있어서 조심스럽게 살짝 들어가 봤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창문이 많이 올라와 있죠. 우리가 그 기생충 영화에서 나와 있듯이 완전 지하가 아니라는 얘기죠. 이 정도면 반지하니까 어느 정도 사람이 살 수는 있어 보이지만 이 집안 컨디션, 이런 건물 컨디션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걸 누군가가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보수나 이런 수리를 좀 해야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봤던 이 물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, 현재 총 5가구로 이루어져 있고 좀 높은 곳에 위치한 1층, 그리고 좀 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2층, 그리고 반지하 2가구까지 총 5가구가 현재 존재하고 있고, 그중에 4명의 임차인이 계시고요. 그 임차인 중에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어서 현재는 깔끔한 물건인 걸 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감정가가 주변에 상대적으로 너무 좋은 물건의 이런 실거래가를 비교하다 보니까 좀 높게 책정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좀 들고요. 적정한 가격에 받으실 분들은 받으면 되겠지만 월세가 얼마 안 할 것 같아서 사실 월세에 대한 소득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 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